딱 이제 템을 돌아가면서 여기서 볼 수 있죠. 일단 요거는 배경셋이네. 배경셋. 예, 배경셋은 뭐 금색의 깜장 모양, 그 다음에 그냥 뭐 무기도, 예, 그냥 그럭저럭이죠. 그 다음에 이제 무기만 보면 되겠지. 예. 일단 그냥 무기는 이렇게 생겼네. 일단 일반은 배경으로 입고 무기만, 예, 이각성. 석궁이 이렇게 생겼네요. 일반 석궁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약간 금태 두르고. 그 다음에 엘리트. 엘리트. 아, 엘리트. 오, 괜찮은데? 엘리트 룩 나쁘지 않아. 오, 멋있어. 이거 망토 상태고. 네, 엘리트는 활이 약간 사냥 모양의 활을 하고 있네.
아덴의 주민들이여, 은빛 용병단에서 전달할 소식이 있소.
엘리트, 엘리트. 엘리트 활, 약간, 엘리트는 멀리서 보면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악마. 악마 셋. 이제 악마 셋. 악마 셋 한번 보자. 악마 셋. 악마 셋. 악마 셋 이렇게 생겼네. 약간 좀 구려. 빨간 스타킹에, 예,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날개는 뭐, 동일이고, 뒤에 또 꼬랑지 같은 거 살랑살랑 달려있고, 네. 확실히 단검처럼 석궁이 잘 보이진 않네요. 무기 자체가. 예.
용병단원은 주목하라.
얘가 단검처럼 석궁은 무기가 잘 보이지 않아. 그게 좀 아쉽다. 무기 룩다를 많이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악마세 받고, 용 사냥, 용. 용. 예, 드라코닉. 드라코닉도 좀 예쁘네. 근데 약간 다 비슷하게 생겼다. 크게, 여기는 약간 뒤에가 약간 틀린데? 예, 드라코닉. 이거 드라코닉 셋입니다. 예, 드라코닉이고, 무기는 일각 상태. 예, 드라코닉. 요거 진짜 베인 느낌 많이 나네, 이거. 예. 약간 다 비슷해가지고, 크게 구분이 안 가네. 용. 그 다음에 마생. 마생 예쁘다. 예, 마생 좀 내 취향인데? 예, 마생은 약간 흰색 배경. 약간, 그리고 약간 좀 많이 벗었어. 예쁘네. 마생도 나름 색깔이 흰색, 검은색, 아니 금색, 검은색 계열이구나. 그 다음에 약간 많이 벗고 있고 옆에. 네. 무기, 마생 무기가 나름 그래도 약간 간지는 있네. 조금 크네, 크기가 약간. 네. 딱 따다다다다다. 예, 마생, 이게 마생이죠, 마생. 그다음에 인간 사냥. 아, 이거 좀 많이 틀리네. 네, 이거는 인간 사냥 셋. 예, 인간형 무장셋이죠, 무장셋. 요렇게 생겼어요. 야, 이것도 약간 시원시원하게 입어졌네. 예, 여름에는 이거 입으면 되겠다. 이거는 여름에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바지가 많은데, 예, 이거는 약간 수영복 느낌이네. 많이 야하네. 보스는 없고. 아, 이게 아바돈. 아바돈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아바돈. 제가 볼 때는 아바돈이 제일 이뻐. 나는, 오, 좋아. 아바돈 예쁘다. 멋있다. 여기 아바돈 셋, 아바돈. 아바돈. 예, 트릭스터 아바돈 셋입니다. 네. 뭔가 이렇게 보면은 조금 뭐 약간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인게임 상에서 보면은 희끄무리한 게, 예, 뭔가 약간, 멋있어. 딱, 예, 다 봤죠? 예, 여기까지. 예, 방어구, 예, 트릭스터 UR costume은 여기까지 끝낼게요. 딱.